감각적 욕망을 즐기는 재가자가 얻어야 할 네 가지 행복 네 번째. 비난받을 일이 없는 행복. 장자여, 그러면 어떤 것이 비난받을 일이 없는 행복입니까? 장자여, 여기 선남자는 비난받을 일이 없는 몸의 업을 갖추고, 비난받을 일이 없는 말의 업을 갖추고, 비난받을 일이 없는 마음의 업을 갖춥니다. 그는 나는 비난받을 일이 없는 몸의 업을 갖추고, 비난받을 일이 없는 말의 업을 갖추고, 비난받을 일이 없는 마음의 업을 갖춘다 라고 행복을 얻고 기쁨을 얻습니다. 장자여, 이를 일러 비난받을 일이 없는 행복이라 합니다. 장자여, 이것이 가끔씩 혹은 기회가 주어지면 감각적 욕망을 즐기는 재가자가 얻어야 할 네 가지 행복입니다. 빚 없는 즐거움을 얻고 난 뒤에 소유하는 행복을 기억할지라. 인간은 재물의 행복을 누리면서 지혜로서 직관한다. 슬기로운 자는 직관하면서 두 가지 부분을 모두 안다. 그러나 소유하는 행복, 재물을 누리는 행복, 빚 없는 행복은 비난받을 일이 없는 행복의 십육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한다.